AD 사백삼십일 년 에베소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된 네스토리우스파라는 게 있었습니다. 뭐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데 이단으로 정죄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싸웠어요. 거기서 틀을 잡고 포교를 못하니까 동방으로 눈을 돌려서 당나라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당태종 시절에 들었다는데 그 뒤에 당현종까지 이르면서 황제의 비호를 받으면서 교회도 세웠는데 그게 대진사라는 겁니다. 대진이라는 게 로마라는 뜻이에요. 그 사는 이제 교회를 그러니까 사라고 했고요. 포교 활동을 왕성하게 했습니다. 중국에 와서는 경교, 즉 빛의 신앙, 빛의 종교 이런 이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경과와 믿음을 비에다가 새겼는데 대진경교유행중국비라는 겁니다. 당시 당나라 수도인 장안에 세워졌는데 이 즈음에 신라의 도당 유학생들이 거기 갔다가 듣기도 하고 십자가를 가져왔는지 불국사터에서 발견이 돼가지고요. 지금 숭실대학교 박물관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경교비는 어떤 외국인이 일본에도 모조비를 세우고요. 우리나라에도 금강산 장안사에 모조비를 세웠는데 그 탁본도 동시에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경교비를 서울대 김호동 교수님이 동방기독교와 동서문명이라는 책에서 그대로 번역해서 옮겨놨어요. 아주 잘 번역하신 건데 제가 좋아하는 기절이 이겁니다. 세 가지 변함없는 문을 여시어 죽음을 멸하고 생명을 일으키셨다. 밝은 태양을 띄우사 암부를 깨시니 이에 마귀의 망령됨이 모두 부서졌다. 그 뒤 자비의 배를 저어 눈부신 궁전에 오르시니 영혼을 지닌 자들 비로소 모두 구원을 얻게 되었다. 명궁을 눈부신 궁전이라고 번역한 것, 야, 맛깔스럽게 번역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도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한동대 법학부장 재직 시절에 법학부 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방을 삼상지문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학생들이 그 연유가 뭔지 저한테 물어와서 제가 대답도 해줬습니다. 삼상지문이라는 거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늘 우리 본문에 보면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항상의 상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를 세 개의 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통과해야 진정으로 그리스도 하나가 된다. 그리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 아마 이런 뜻으로 했는데 그냥 삼상지문 이렇게만 번역했습니다.